어느 유산균 음료 속에 유산균의 수가 천 마리일 때 T분 후에 유산균의 수를 엔티라고 하면 여기 T 이렇게 대입한 이 식으로 구할 수 있대요. 천 마리에다가 이것을 곱하는 거네요. 유산균의 수가 이렇게 되는 것은 몇 분 후인가? 자, 처음에 유산균의 수를 얘기 안 했다는 것은 천 마리로 시작한다는 얘기죠. 이건 변함이 없다. 그러면 저 식에서 T만 몇 분 후, T만 구해달라는 얘기예요. 곱하기 이에 이십 분의 T제곱 결과 삼만 이천 마리. 예, 양쪽을 천으로 나눠주면 삼십이. 삼십이는 이의 거듭제곱 바꾸면 이의 오 제곱. 지수끼리 밑이 똑같아지니까 지수가 같아야 되는 거죠. 이십 분의 t가 오. 따라서 t는 백. 단위는 분.